방송인 조세호가 조직폭력배 연루 의혹이 불거진 후 활동을 중단한 가운데 넷플릭스 예능 도라이버에 등장했다. 지난 21일 공개된 넷플릭스 도라이버 시즌3 도라이 해체쇼에는 조세호를 해체하는 특집이 꾸며졌다. 방송 말미에 다음 주 예고편이 공개됐다. 예고편에서는 조세호의 가상 장례식이 진행됐고 홍진경은 괜찮으시면 혼자 남은 제 아내도 잘 부탁드린다라고 적힌 조세호의 유언장을 읽으며 오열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날 방송에는 조세호가 자신의 이름을 건 토크쇼 조세호쇼의 진행을 맡는 모습이 담겼다. 그는 네 글자에 힘이 바짝 들어갔다. 기존의 토크쇼가 매끄러웠다면 저는 껄끄러운 진행, 무너지는 딕션, 서툼, 연결 안 되는 기승전결 등이 매력이 될 것이라며 대본 없이 즉흥적으로 진행해 멤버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조세호는 토크쇼 첫 코너로 진짜 가짜를 선보였다. 에피소드를 듣고 게스트들이 진짜 에피소드와 가짜 에피소드를 구별해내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두 번째 코너 성대모사 스피드 퀴즈에는 조세호가 성대모사를 하면 멤버들이 해당 인물과 설명하는 직업을 맞췄다. 조세호쇼에서 도라이버 멤버들 중 김숙이 1위를 차지했고 상품으로 조세호 니플 패치, 조세호 패션 브랜드 신상니트 등을 받았다. 한편 조세호는 최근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조직폭력배 핵심 인물로 주목된 남성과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며 조폭 친분설에 휩싸였다. 조세호가 그로부터 고가 선물을 받고 그가 소유한 프랜차이즈를 홍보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조세호는 해당 인물과 단순 지인 사이일 뿐이라고 해명했지만 논란이 커지자 활동 중단을 선언하고 tvN 유퀴즈 온 더 블럭과 KBS2 1박 2일 등 고정 출연하던 예능에서 모두 하차했다.